안녕하세요. 여기는 정읍 슬로우팜 펜션입니다. 펜션일까요? 리조트일까요? 약 구천 평 정도의 넓은 공간에 있어요. 그래서 할 일도 많고 볼 것도 많고 그렇답니다. 여기는 전부 다 유채를 심어서 엄청난 유채밭입니다. 제가 진짜 삼월달을 엄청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월달부터 한 유월달까지 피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꼭 바다 같은 곳인데요. 이번에 제가 완성한 테라스로 가볼까요? 우리 슬로우팜 펜션의 시그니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보시다시피 물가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 발자국 소리가 들리시려나 모르겠네요. 조금 흔들리죠? 지금 여기 쭉 가시면 보시면 여기는 이제 갈대밭이고요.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쭉 바다처럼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를 돌면은 여기가 펜션이죠. 이번에 편백나무랑 해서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이번에 새로 만든 데크인데요. 아직 색칠은 못했고요. 늦가을에 만들어서 색칠은 아직 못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갈대밭과 바다처럼 펴진 호수, 여기가 옥정호고요. 나라에서는 섬진강이라고 하죠. 이렇게 끝에 사진 찍을 수 있도록 배처럼 어떻게 찍냐고요? 여기 끝에까지 가서 이렇게 찍으면, 가로로 찍으면 더 이쁜데 화면상 세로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바람이 조금 불어서 파도 소리처럼 무슨 소리가 좀 날 거예요. 지금은 겨울이라 이렇게 좀 황량한 모습? 그런데 여기에 봄에 유채꽃이 핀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이 아이는 저를 항상 따라다니는 애나라는 강아지입니다. 얼마나 사람을 잘 따르는지요. 저희 펜션의 장점이라고 하면 동물들도 많고 넓은 유채밭이 이제 봄이면 변할 거고, 어, 바로 뒤에 장금이 파크라고 저 뒤에 건물이 좀 보이시죠? 커피숍도 있고, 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데크가 상당히 넓습니다. 여름에 여기서 맥주 파티하면 좋겠죠? 네, 소나무가 이렇게 쭉 있고, 여기는 별장처럼 이렇게 딱 단독으로 있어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놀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